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회에서 어, 정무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분당을 출신 김병욱 국회의원입니다. 서울파이낸스는 어, 믿고 보는 경제신문을 슬로건으로 지난 이천이 년 창간한 이래 십구 년 동안 금융경제중심 온라인 종합 정보미디어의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창간 십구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공이일 서울파이낸스 포럼을 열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양우 대표이사님께서는 시장이 곧 독자이며 시장과 같은 방향을 바라봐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대표님을 비롯한 서울파이낸스의 언론인들은 경제 현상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위한 정치, 사회, 국제 등과 연결고리를 입체적으로 보도해 주시는 신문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이번 포럼의 주제는 저탄소 경제, 이에스지와 녹색금융 길을 묻다입니다. 오늘 주제 발표와 토론에서는 특히 탈탄소를 위한 재생에너지 신기술의 최신 현황을 짚어보고 시행 칠 년차를 맞는 탄소 배출권의 진행 상황과 문제점을 비롯해 개선 방안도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 토론회는 저탄소 경제 시대의 이에스지 및 녹색금융의 길에 대한 혜안을 나눠주실 뜻깊은 자리로 생각합니다. 독일 등 서유럽이 천년 만에 대홍수로 이백 명 이상 사망했습니다. 사십칠 점 구 도를 기록한 캐나다에서는 올여름 칠백이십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이상기후가 발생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열돔 현상 등 예외는 아닙니다. 기후변화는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앞에 놓여진 과제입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최근 기업과 각국 정부들이 이에스지 올림픽을 벌이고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활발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설픈 이에스지 경영은 오히려 기업에 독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계적인 기업 씨이오들이 이에스지 경영에 무리하게 재원만 투입해서 그렇다고도 합니다. 이제 국가의 전략과 비전 그리고 기업의 경영 방향과 어울리는 이에스지를 논할 때가 왔습니다. 이번 이공이일 서울파이낸스 포럼의 논의를 통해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을 위한 이에스지와 녹색 금융의 길을 모색하는 자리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며 저 김병욱도 적극 응원하겠습니다. 국회에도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이에스지 이슈에 귀를 기울이고 녹색금융 등 관련 제도 마련에 소홀함이 없도록 노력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